네, 안녕하세요. 네, 특허법 강사 정진환입니다. 이제 실전 B형 이제 수업을 시작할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실전 A와 좀 어떻게 다른지 좀 OT를 잠깐 짧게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실전 GS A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인 이제 A급 논점, 이제 판례들 위주로 출제를 했고요. 이제 그와 더불어서 좀 더 이제 뭐 출제 가능한 예상한 논점들도 같이 추가로 했는데, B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신 대법원 판례, 그리고 최신 특허법원 판례, 그리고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논점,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논의된 내용들 위주로 출제를 했습니다. 최신 대법원 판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나오는 판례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최신 특허법원 판례 같은 경우는 작년 기출문제 2번에 2-2번 문제 같은 경우에 나왔었고, 그리고 그 전에 55회, 56회에서도 이제 한 5점 분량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5점밖에 안 되는 분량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어떻게 보면 당락을 결정 지을 수 있는, 그리고 특허 시험이 1일차 교시잖아요. 1교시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말려버리면 그 이후도 계속 말리기 때문에 5점이라고 너무 이제 버리고 가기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한번 연습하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특허법원 판례도 이제 좀 많이 다뤄보려고 예정이고, 당연히 이제 교수님 논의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좀 산으로 가는 논의들도 많고 아직 우리들이 시험으로 내기에는 부적합한 논의도 많은데 추리고 추려가지고 이거는 시험에 출제를 하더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싶은 내용만 이제 골라가지고 이제 문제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이 좀 어렵거나 이제 생소한 논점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근데 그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앞서서 지금 B형 수업을 들으실 때 뭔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실전 GS 이게 5월이기 때문에 내가 특허법 공부를 많이 해서 이제 이번에 이제 날개를 펼친 그런 시간이라 되기보다는 이제 기본 강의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허 법원 판례라든지 교수님 논의 같은 경우는 교재에 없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내가 왜 이것도 모르지라는 생각을 이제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부분 다 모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뿐만 아니라 다 모르기 때문에 내가 왜 모르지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게 되고 기본 강의의 연장선이라 생각하시고 이제 듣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법적인 내용에서 좀 A형과 좀 다른 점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답안 작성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더 이번에 다뤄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특허법 공부 방법에 대해서도 특강도 하기도 했었고 기출문제 풀이 강의에서 말씀도 드렸었는데 답안 작성이 그만큼 중요하다, 답안 작성 실력을 이제 간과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뭐 실전 GS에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전 GS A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의 그 법적인 실력을 좀 뼈대를 세우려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이 법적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기본 강의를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부를 하더라도 독학을 하더라도 이제 뼈대만 잘 세워놓으면 이제 금방 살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뼈대를 세우는 작업으로 이제 수업을 했다면 B형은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6월, 7월이 되면 이제 시험이기 때문에 제가 법적인 실력 말고도 답안 작성 실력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도 그것을 이제 가르쳐 드리지 않고 만들어 드리지 않고 이제 시험장에 보내는 것은 조금 위험한 것 같아서 여러분과 지금 제가 마주하는 이제 대면하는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한 달 이제 마지막 수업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는 이제 답안 작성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이제 A형과 좀 다르고, 그래서 이 점에 뭔가 좀 중점을 둬서 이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간략하게 이제 OT 이제 B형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을 드렸고, 이제 1회차 문제 짧게 어떤 의도로 출제를 했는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문제 1번은 이제 발명자 내용입니다. 이제 발명자가 이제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 이게 매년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매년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나올 만큼 나왔다고 볼 수도 있지만, 올해를 마지막으로 이제 막타 치고 이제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올해도 여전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발명자 특허권 관련해서 나온다고 한다면 뭐가 나올까 한다면 이제 실전 A형에서 이제 중요한 판례를 하나 다뤘었습니다. 이제 그 다뤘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 내용인데, 먼저 설문 2번에서는 이제 발명자 게재권에 대해서 냈는데 이게 어떤 거랑 연결이 되냐면, 여러분들 그 1차 공부할 때 시행규칙 발명자 정정에 대한 내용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발명자 정정을 이제 그 완화를 하면서 설정 등록 이후에도 이제 기준 시점이 설정 등록이 되는 거고, 이후에도 이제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렇게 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라고 해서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발명자 게재권과 연결시켜가지고 이제 논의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인상 깊게 봤었고 되게 중요하게 봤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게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뜬구름 잡는 그냥 논의가 아니라 개정과 관련된 연결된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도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출제를 했고, 그리고 설문 3번의 AI 발명 같은 경우에는 한 3, 4년 전부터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되어서 지금 좀 많이 축적이 되었어요. 그래서 언젠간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시기는 조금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수험계에서도 원래는 이제 AI 발명이 학계에서만 논의되고 있다가 이제 최근에서야 이제 수험계에서도 이제 가끔씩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내용을 전달을 할 때 조금 이제 혼동의 오해 소지가 있게끔 이제 전달을 하고 있길래 이번 기회에 좀 뭔가 AI 발명에 대해서 그냥 좀 쉽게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AI 발명과 관련돼서는 논의가 지금 이제 좀 많이 축적이 되어서 당장 올해는 나오면 좀 빠른 편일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출제를 했고요. 이제 문제 2번은 선택 발명으로 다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특 A급 논점이죠.
이제 하지만 제가 B형에 이제 A형에도 출제를 했는데 이제 B형에도 출제한 이유는 최신 판례 말고도 이제 기존에 논의되었던 법리 있잖아요. 이제 엄격하게 봤던 법리, 그게 파기가 된 게 아닙니다. 파기가 안 됐고 여전히 유효한 법리인데 만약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 당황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준비한 것은 이제 최신 판례를 기준으로 목차를 준비했고 이제 답안 작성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문제를 보니까 이건 최신 판례대로 풀어라는 게 아니라 종래 판례 유형대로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어떤 방법으로 풀어야 될지 혼란이 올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연습할 때는 이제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실제 시험장에서 이제 자기가 이제 어떻게 답안 쓸 건지 다 틀을 준비하고 이제 들어갈 텐데 갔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가 준비해 생각했던 대로 예상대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선택 발명 같은 경우는 종래 내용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종래의 약간 그런 판례 사실관계를 가지고 출제가 됐을 때 어떻게 문제를 푸는 게 좋을까? 한 1분 당황한 게 5분이 되고 그게 7분이 되고 늘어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좀 당황하지 않는 연습을 하고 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출제를 했고, 설문 2번은 선택침해 잘 아시겠지만 한번 엮어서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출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 발명과 관련해서 제가 출제를 하면서 이제 명세서 기재 요건에 대해서도 좀 출제를 하고 싶었어요. 이제 42조 3항 1호 내용으로 하고 싶었는데 이것은 그냥 판례만으로 이제 좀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왜냐하면 이게 최신 판례가 아니고 좀 옛날 판례여가지고 이제 판례 자료를 보시면 판례 5번에 이제 이게 선택 발명의 이제 명세서 기재에 관한 판례입니다. 이제 선택 발명 공부를 하실 때 뭐 엄격하게 기재해야 된다, 뭐 이제 구체적인 내용 기재하거나 정량적 기재 이런 문구를 보고 아, 이게 명세서의 효과를 이 정도로 기재해야 되는구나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42조 3항 1호의 요건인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내용은 42조 3항 1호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이제 29조 2항 진보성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구분을 하시라는 차원에서 이제 이 판례를 넣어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정량적 기재 이런 부분은 42조 3항 1호에 대한 직접적인 판례가 아니라 진보성 인정하기 위한 효과를 명세서에 어느 정도로 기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내용은 진보성에 대한 내용이고, 42조 3항 1호에 대한 직접적인 판례는 2009 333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줄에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에 통상의 기술자가 선택 발명으로서의 효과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고 충분하게 기재해야 된다. 이 부분이 이제 명세서 기재 요건에 대한 직접적인 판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택 발명에 대해서 분명히 진보성이 이제 1순위로 나올 거고, 뭐 신규성도 뭐 거의 1순위겠지만 거기와 연결을 해서 이제 설문 1, 2번에 이제 신규성 진보성이면 설문 3번에 만약에 명세서 기재 요건 또는 이제 선택 침해로 나오게 된다면 선택 침해는 이제 문제 풀듯이 하면 되고, 명세서 기재 요건은 이 판례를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판례가 직접적인 42조 3항 1호에 대한 판례이기 때문에 혼동하지 않고 이제 주의하시기 바라는 차원에서 이제 판례를 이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3번은 이제 최신 판례입니다. 최신 판례로서 신규성 공연 실시 내용인데, 제가 실전 GS A형에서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이제 신규성이 이제 무조건 중요하다, 무조건 나올 거라 말씀드렸고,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판례가 되겠습니다. 또 나중에 이제 다른 한 4회, 한 5회에서도 이제 신규성에 대한 판례를 또 다룰 건데, 한 3, 4개 중에 이제 한 개 중요한 판례가 이제 이 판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신규성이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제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교재에서 신규성 파트를 반복으로 계속 외워야겠다, 이제 이런 의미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교재 해독은 뭐 다른 파트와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하시고, 신규성에 대한 최신 판례 이 내용들을 이제 원문을 이제 보고 원문 그대로 이제 암기하라는 의미에서 신규성이 무조건 나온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신규성 무조건 나오니까 준비 열심히 하세요라는 말은 신규성 교재에 있는 신규성 파트만 주구장창 이제 암기하라는 게 아니라, 뭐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최신 판례, 최신 신규성 판례 이것을 원문 그대로 살릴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원문이 이제 어떤 사실관계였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꼼꼼히 이제 체크하라는 의미에서 신규성이 무조건 나온다.